이러다가 주먹도 규제. 아니 그러니까 이러다가 진짜 그 주먹도 이렇게 수갑 채워서 가야 될 필이야 이렇게. 아니 이거 어떤 당이야 이거. 쌍놈 새끼들 이거 컴파운드보우 제재한다고 하는 거 어떤 새끼들이야. 법안 법안이라고 쳐야 나오려고? 아니 솔직히 이것도 그럴 수도 있어. 그 그냥 찌라시만 하고서 입법만 하고서 안 될 수도 있어요. 근데 요즘 새총은 위험합니다. 새총은 하지 마세요. 영상 편집할 때 오글거리잖아요. 존나 오글거리죠. 그 내가 내 하는 영, 내가 지랄치는 영상, 어? 내가 발작질하는 영상 코멘트 넣고도 해야 되는데 솔직히 약간 좀 손발이 오글거리고 하죠. 근데 뭐 어쩌겠습니까? 올, 올려야 좀 구독자 수가 늘고 막 그러는 거지. 어, 그냥 양경숙 의원이 컴파운드보우 관리 위한 총포화약법 일부 개정 법률안 뭐 한다고 하는데, 양경숙 의원이 누굽니까? 어디 당이야? 그 여당이야, 야당이야? 씨발 여당이네. 여, 여, 여당이네. 하, 여당입니다. 그 이분들이 그 얼마 전에 그 서울이랑 부산시장 쳐 발리더니 약간 좀 본색을 드러내셨나봐요. 안 되겠다 이거 좀 매를 대야겠네 이거. 그 이러니까 지는 거야. 백팔십을 먹었다고 해서 니들이 잘하는 게 아니라 야당이 더 병신이니까 너희들한테 표를 준 건데 너희들도 이따위로 하면 안 되지.
약소하지만 가비 한잔 하세요.
아유 아유 야, 첫 도네다 첫 도네.
화이팅!
감사합니다. 영락태형님 삼천 원 감사합니다. 야, 태어나서 처음으로 도네를 받아보네. 아, 주모님 트위치라서 도네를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요. 제가 투네이션을 설정을 해놨어요. 그래가지고 그거 갖다가 이제 뭐 투네이션을 통해서 제가 그거를 영상을 또 설정을 해가지고 한 거지, 뭐 도, 트위치라고 해서 도네할 수 있는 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. 유튜브도 제가 어차피 똑같이 송출을 해놓으면 유튜브에서도 뭐 이렇게 투네이션 할 수 있고 뭐 그렇게 하더라고요. 에어소프트 규제하는 게 아마 에어소프트는 좀 얼마 전에도 이제 그 지금 여기 그 문씨 아저씨 정부 들어서면서 뭐 이렇게 뭐 풀어준다 해준다 하면서 옛날부터 찌라시가 두긴 했어요. 몇 년 전부터. 근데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그냥 가만히 있는 거 보니까 흐지부지 된 것 같기도 하고, 아니면 뭐 이렇게 우리가 알게 모르게 또 설정이 이렇게 완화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얼마 전에도 그랬잖아요. 그 칼라파트도 원래는 이렇게 안 해도 된다 뭐 이런 말도 있었고, 근데 칼라파트 웬만해서는 해야지. 혹시 모르니까 해야지. 완전히 법이 칼라파트 안 해도 됩니다, 이제 완화됐습니다라고 딱, 딱 올 때까지는 무조건 기존에 있던 법을 지키는 게 맞는 거니까. 유튜브는 제가 유튜브 슈퍼챗을 별로 안 좋아하는 이유가 유튜브가 수수료가 사십 퍼센트인가 뭐 겁나게 떼어간대요. 솔직히 난 유튜브 플랫폼도 솔직히 마음에 안 들어. 그냥 사람들이 제일 많기 때문에 이걸 하는 것 뿐이지, 유튜브 말고 거기에 대적할 수 있는 앱이 생긴다면 저는 바로 글로 옮길 거야. 아, 은행도 그렇게 수수료 안 떼가지고 솔직히 수수료를 무슨 들어보니까 무슨 사십 퍼센트인가 무슨 어떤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뜯어간대요. 차라리 그냥 투네이션 아니면 그냥 계좌로 후원인데 솔직히 아직 어? 아직 천명도 안 되는데 뭐 계좌 후원이에요. 그러니까 개 빠진 거지 이거는 솔직히. 네, 저는 거기까지는 바라진 않고 그냥 투네이션은 그냥 여러분들 드립치고 놀라고 막 영상 같은 거 하라고 영상도네 같은 거 해가지고 그냥 뭐 놀라고 하는 거지.
팝콘 얘기하잖아요. 그게 콩에서 왔다는 거야. 우리 재밌죠?
아이! 천 명도 안 되는데 이걸로 영상으로도 수익을 또 못해요. 아직 천 명도 안 돼가지고 뒤졌어. 천 명 되면 아주 뭐 광고 수익 막 때려받고 해야지. 그냥. 투네도, 아, 투네는 십 퍼센트. 예. 그 저한테서 천 원을 주신다고 하면은 그 하시는 분이 천백 원인가를 결제를 해야 될 거예요 아마. 그래서 아까 삼천 원 해주셨잖아요, 영락태왕님이. 그러면 아마 삼천삼백 원을 결제하셨을 거예요 아마. 그럼. 아, 유튜브로 옮기셨구나. 아이, 유튜브 오세요. 그냥 뭐 하고 싶은 대로 하시는 거지. <laughs> 천 명 되면 앞광고 겁나 해야지 그냥 뭐. 그 미안해요. 그 저도 솔직히 이걸로 이왕 하는 거 용돈벌이 하면 좋잖아. 한복업체 이런 데서 좀 와주면은 아유 좋아요 좋죠. 아니면은 <laughs> 그 찍을 거 있으면 그냥 내, 내 거 싸들고 가지고 놀아도 되고. 프리미엄 고급 고객이면은 그래. 어차피 광고 한 네다섯 개 때려박아도 그냥 안 볼 수 있으니까. 아, 비비탄 애들이 사방팔방에 싸들고 다녀요? 에, 초딩, 그 초디 말하는 초딩 해방군이라고 하거든요, 그걸. 아, 제가 구독자 올라가면 박물관에서 콜라보라고 하셨는데 저는 지금도 박물관이랑 콜라보를 했어요. 앞으로 뭐 거기서 뭐 뭐더라? 이렇게 말 듣기로는 잘 풀리면은 그 해외 문화 홍보가 그쪽으로 넘어간다고 해요. 저랑 같이 콜라보하고 계시는 유튜브 팀이 계시거든요. 근데 그쪽에서 이제 잘 되면 해외 홍보 쪽으로 넘어간다고 하니까 뭐 잘 되면 뭐 저한테도 콩고물 떨어지는 게 있겠죠. 그만큼 제가 거기서 막 겁나게 애미를 해드려야겠지만 저는 사업과 전공을 안 했습니다. 저는 이건 무조건 다 취미로 하는 거예요. 예, 무조건 다 합의입니다. 합의. 그냥 취미. 하, 중국 겸 한복 공정 앞광고 이게 참 좋은데 그 중국 자본이 그 무서워. 저는 이렇게 중국이랑 막 맞짱 까고 그러는 것보다 좀 화해하고 서로 이렇게 어, 잘 맺어졌으면 좋겠는데, 제가 이렇게 말한 이게 그 중국 자본이 탐나서 뭐 그런 것도 있지만은 저는 솔직히 말할게요. 저는 이거 저는 이런 걸로 거짓말 안 해요. 왜냐면 걔들 뜯어먹을 게 많잖아. 솔직히 서로 서로 좀 화해하고 했으면 좋겠어. 사토히로시님 안녕하세요. 야, 비비탄을 동네 대형견한테 싸줄게요? 동네 대형견한테 싸줄게면 이건 그 제재가 안 될 수가 없지 솔직히. 이렇게 따지면은 좀 그런 애들. 그리고 이상하게 난 이해가 안 되네. 난 그 얼라들한테 왜 이십 세용 총기 사주는 거야? 약간 그 좀 개념 없는 부모들. 아니 이십 세용이 뭔지 모르나? 이십 세용 그걸 하, 그걸 애들한테 지어주면 안 될 거 아니야. 왜 이십 세용이겠어요? 그거 갖다가 사고 치고서 하면은 비비탄만 제재 먹죠. 아니 왜 그 비비탄을 제재 먹어야 돼? 그거 사준 부모가 제재를 먹고 벌금을 내야지. 아이고 썬데이님 맞으셨구나. 어, 그 카드 쥐어주고서 네 먹을 거 사 먹으라 했는데 그거를 막 남용하는구나. 악용을 하는구나. 근데 그거를 하려면 자기들끼리 이렇게 막 안 보이는 게 공원 뭐 애들이니까 뭐 필드를 잡겠습니까? 뭘 잡겠습니까? 그냥 공터를, 그 사람 없는 공터도 아니다. 그냥 어디 이렇게 없는 데 있잖아요. 사람도 안 가는 산 같은데 그런 데서 하든가. 다음 생은 근초고왕 대 장수왕. 음, 저는 땅덩이가 더 큰 게 좋으니까 저는 장수왕 하겠습니다. 아까 어디까지 했길래 갑자기 이런 말이 나오냐? 그 컴파운드보우 제재하는 거 얘기하다가 나왔는데, 아, 다시 컴파운드보우 얘기를 하면은 제재를 하면 안 된다 이거지. 이십일 세기하고도 이십일 년이 돼가는 해인데, 음, 시대가 언젠데 냉전처럼 이렇게 막 군사독재도 아니고 그 제재를 뭐 뭐만 하면 제한하려고 뭐만 하면 통제하려고 그럽니까?